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십구 일 영 시 피프티피프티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스페셜 라이브 클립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깜짝으로 공개된 영상은 찰리푸스의 We Don't Talk Anymore과 리진의 Secondary Option을 부르는 영상으로 피프티피프티 오 인조 완전체가 보여주는 아름다운 목소리 합이 인상적인데요. 어쿠스틱 기타를 직접 연주하며 노래하는 하나와 아테나, 문샤넬, 예언과 키나가 함께 쌓아가는 화음이 인상적입니다.
I just
노래의 후반부를 이끌어가는 키나의 허스키한 음색도 시선을 사로잡는 포인트입니다. 그럼 바로 댓글 반응을 보러 가겠습니다.
would have known that
지나가던 사십 대 아줌마입니다. 음색부터 노래 비주얼까지 홀딱 반하고 갑니다.
all this wonder
피프티피프티 화이팅! 키나 음색이 이렇게 매력적이었나요?
just
피프티피프티 강력하게 응원합니다.
easily.
하람아, 아니 하나야, 너의 첫 아이돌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의 너의 모든 활동을 응원하고 항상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 파이팅!
To you so tight, the
할 수 있다. 사실 실력적인 면에서 이전보다 뒤처지게 될까 걱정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라이브 영상 보니 그런 생각이 싹 사라짐. 새로운 멤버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노래 실력에 랩라인이라 수납되던 키나 음색도 잘 살렸고 무엇보다도 기타 하나와 다섯 목소리로 소리를 꽉 채워서 노래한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음.
We don't talk
비주얼의 실력까지 입증된 피프티피프티, 앞으로 잘 될 일만 남았다.
anymore.
키나 미쳤네. 갸냘픈 보컬 사이에서 그루브가 목소리에 있네. 허스키까지 개좋네. 미쳤는데? 키나 보컬 기대 안 했는데 키나가 가장 좋음. 뭐야, 키나 왜 랩시킨 거야?
We don't love
솔직히 음색 제일 특이함. 멤버들의 음색이 한 명 한 명 너무 좋은 것 같아요.
talk anymore.
멤버들 간의 조화도 너무 좋고 키나의 숨겨진 예쁜 음색, 샤넬만의 특별한 분위기, 예언의 부드러운 음색, 하나의 통기타와 특유한 음색, 아테나의 귀여우면서도 아름다운 음색이 다 잘 느껴져서 귀가 정화되는 기분이었어요. 전 대표님 피프티 다시 부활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키나 보컬 왜 이렇게 좋은 거임? 미친, 이젠 팀워크만 좋으면 훨훨 날겠다. 여돌 그룹은 서로 시기 질투 없이 팀워크 단단한 게 성공의 밑거름임. 근데 키나 보컬 근본이긴 하다. 이런 애한테 랩시켜서 안 보여주다니. 음색 미친 듯. 아니 오히려 이 멤버들로 비주얼 업글되고 다채로워진 게 더 개이득인 듯. 헐, 지금 입덕 위기. 멤버들 합도 너무 좋고 음색이 진짜 미쳤다.
Yeah.
와, 뭐죠?
Mm.
세상에 다섯 명이 부르는데 꼭 한 사람이 부르는 것처럼 부드러우면서 빠져들고 있어요.
Like only calling me at night, expecting me to pick up my phone, 'cause you're alone.
감동입니다. 와, 너무 이쁜데?
Mm-mm. I know what you really mean, know that you don't want me sing.
외모로 보면 아이돌 최상위권이다. 이건 안 뜰래 안 뜰 수가 없다.
Wonder if my guess is am I out of your sight?
전홍준 대표님 밀당 천재신 듯 구월 이십 일까지 그냥 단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어떻게 안 좋아해.
I'm tired of all the
아, 개취로 두 번째 거 더 좋다.
reaching out to me
예원이 표정이랑 음색 장난 아닌데 기타 들고 홍보하는 아이돌 처음 봅니다.
company.
너무 멋져요.
Emotions, well, I don't
가수가 노래를 잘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건데 근 몇 년 아사리판을 보다 보니 라이브 잘하는 피프티피프티 정말 귀하네요.
here for you. You
유튜브 실시간 인기 급등 영상을 위해서 반복 재생해서 듣고 있습니다. 피프티 이기 흥해라. 좋아요와 댓글도 계속 달고 있습니다. 백만 뷰 가자. 유튜브 조회수는 십오 분 간격 조회수 일 회로 집계된다고 함.
You.
프로듀싱팀이 진짜 컨셉을 잘 잡은 게 요즘 요정계가 잘 없음. 청순 요정 음색 이런 쪽이 진짜 귀함. 애들 목소리들이 너무 듣기 편해서 좋은 노래로 음원 나오면 백 퍼센트 일 위 지금. 이상 피프티피프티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오늘은 좋은 날이 피프티 피프티를 응원합니다.